서울시 중부공원녹지사업소에 야생조류 시민 모니터링단이 모였습니다. 올 한 해 동안 생물의 다양성을 통해 도시 건강을 진단해 볼 수 있는 야생조류를 관찰하고 지키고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. 총 5번의 이론과 실습 교육 과정 가운데 첫 현장 탐조를 위해 남산공원으로 이동합니다. 이곳 남산공원은 일부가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돼 있어 붉은머리 오목눈이, 곤줄박이 등 야생조류들이 종종 나타나기로 유명한 곳. 그럼에도 반신반의하던 시민들 앞으로 아물쇠 딱따구리가 실제로 모습을 보이자 곧 탄성이 쏟아져 나옵니다.
날아갔다.
새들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 다가가지 않고 망원경으로 그 생김새를 확인하고 공부하는데요. 고개를 돌리면 도심 속 높은 건물들이 마주하는 곳에서 야생조류들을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이 새삼 소중하게 다가옵니다.
이곳에 다양한 새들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은 시민과 같이 알아가는 부분, 또 많은 대중들이 인식 증진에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.
다음 교육대에는 인공새집을 달아주기 위해 야생조류들이 필요로 할 만한 장소를 미리 끈으로 표시하는 작업으로 이날 교육은 마무리됐습니다. 도심 속 작은 자연에서 직접 생태 가치를 발견해본 이 시간이 누구보다 뜻깊었을 시민 모니터링단. 작은 당부를 남기는데요.
새들이 이제 사람들이 해코지 안 한다는 걸 알아서 이렇게 조용히만 다니면 자기 할 일을 다 하거든요. 그럼 우리도 그걸 즐겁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산에서는 조금 조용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자연의 가치를 믿어 봉사에 나선 이들 20명의 발걸음이 활기찬 남산공원, 쾌적한 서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TBS 리포트입니다.